Slow.
밴드스쿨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요번에는요 빅뱅의 This Love라는 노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16비트 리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른발 패턴이 좀 복잡하고 하게 나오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flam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flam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요. 그다음에 어떻게 연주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이제 16분음표, 16비트 리듬에 대해서 들어가기 전에 이제 그 오른발을 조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기본 리듬이 대략 이렇게 되는데요. 16분음표를 셀 때는 카운트를 셀 때 1E and 2E and 3E and 4E and 이렇게 해서 4개를 쪼개서 세시면 됩니다. 그래서 1E and 2E and 3E and 4E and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씩 쪼개서 정확하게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발 밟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방법은 이제 네 가지로 일단은 정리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거는요, 슬라이드인데요. 슬라이드는 말 그대로 미끄러진다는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치면 됩니다. 밟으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발목으로 밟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리는 제자리인데요. 높이하고 발목을 이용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트위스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발목을 틀어주면서 밟아주는 건데, 이게 이제 하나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밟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밖에서 안쪽으로 밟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에서 밖으로 밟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고요. 또 밖에서 안으로 밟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근데 이제 저는 발목으로 많이 활용하는 것 같고, 대부분 이제 요 더블로 발을 밟는 걸 연주하시는 분들은 슬라이드를 많이 쓰세요. 그래서 이제 연습을 해 보시고 거기에서 편한 거를 선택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는 이렇게 안 되는 부분만요. 1 E and 2 E and 3 and. 근데 이게 잘 안 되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요 부분만 이제 밟으시면서 연습을 하시면은, 반복 연습을 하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고 이제 정확하게 밟아 주셔야 돼요. 어디는 작은데 뒤에는 크던가, 앞에는 큰데 뒤엔 작던가, 이러면은 그 소리의 균형이 깨지기 때문에 연주가 되게 뭔가 절뚝절뚝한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일정한 크기로, 그래서 비터가 이렇게 움직이는 유격이 이렇게 같게끔 연습을 하시면은 일정하게 나오실 수 있고, 타이밍도 일정하셔야 돼요. 1 E and 2 E and 3 and 4 E and 더에 잘 맞아질 수 있도록 1 E and 2 E and 3 3 and 4 E and 4 E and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1 E and 2 E and 3 and 4 E and를 해주시면서 리듬을 연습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인 연습이 될 수 있고, 메트로놈도 천천히 60부터 시작하셔가지고요. 이거를 맞춰가시면서 연습을 하시면은 속도는 사실 올리는 건 시간 문제인데 이게 정확하게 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속도 올리시는 거는 금방 올리실 수 있어요. 근데 잘못된 방법으로 속도가 막 빨리 올리시느라고 이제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그게 습관이 되시면은 또다시 이제 연습을 제대로 하시게 되니까 시간이 몇 배 이상으로 걸리니까요. 처음에 하실 때 제대로 발을 보시면서 일정한 소리를 내고 타임도 잘 나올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요, 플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플램은 이제 악보 보시면은 작은 음표가 하나가 있고 크게 원래대로 생긴 음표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대로 생긴 음표는 크게 쳐주시면 되고, 앞에 작게 되어 있는 부분들은 작게 쳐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작은 부분은 지금 프린트로 안 나와 있는데 이제 당연히 오른손을 치니까요, 왼손이 쉬고 있잖아요. 요 왼손을 꾸밈음으로 쳐주시면 돼요. 작은 음. 그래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높이를 이용하는데 동시에 떨어뜨려요. 높이를 이용하는데 동시에 떨어뜨려요. 근데 이거를 시간차가 잘못되면 네, 따닥 따닥 이런 느낌이 나죠. 그러고 이제 진짜 동시에 떨어지면 아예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약간 얘가 빠르면서 소리가 작아요. 네, 요런 느낌으로 연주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 This Love 악보 보시면은 네, 그 16마디에 보시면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플랩 나와 있는 부분, 네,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섹션인데요. 이제 C 파트에 24마디나 아니면 D 파트에 40마디 이런 부분에 지금 섹션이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시죠? 위에. 그래서 앞에 3 and 4 있거든요. 네, 3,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잘 속으로 이제 세시면서 가시면 돼요. 3 and 4, 3. 그래서 네, 여기에서 오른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거기가 24마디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정확하게 맞춰주시면은 다른 파트하고 잘 맞아갈 거고요. 그 다음에 애초부터 건반이 인트로 때 딴, 딴, 따, 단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 부분이 드럼의 킥이랑 스네어가 잘 맞아야 돼요. 그래서 딴, 따, 따, 단, 따, 따, 단, 네, 이런 식으로 따, 다, 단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킥이랑 뭐 다른 파트 유니즌으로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도록 잘 맞춰, 요것도 어떻게 보면 섹션인데 드럼은 이제 리듬 안에서 그 섹션을 맞춰준다고 보시면 되고, 굵직하게 다 같이 나오는 섹션은 아까처럼 이제 C 파트의 24마디라던가 이제 D 파트에 40마디에 나와 있는 것처럼 따챙, 으챙 이런 식으로 3 and 4 E 이런 식으로 맞춰주는 부분들, 그 부분으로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오늘 이제 빅뱅의 This Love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제가 미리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제 세트 같은 경우에 이제 심벌 같은 경우에 여러분이 보기 편하게 해놓기 위해서 각도를 조금 조절한 거니까 이 점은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빅뱅 This Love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